자, 백이십팔 번입니다. 자, A 마이너스 B 플러스 C 마이너스 D가 칠이라고 했는데, 자, 요러, 요걸 만족하는 정수의 개수를 물어봤습니다. 자, 일단은 A는 이보다 크다라는 거니까 우리가 바꿀 때 이렇게 바꾸면 되는 거지. A, A 다시 플러스 이에서 우리는 음이 아닌 정수가 필요하니까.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마이너스 B잖아요. 그죠? 마이너스 B를 바꿔볼까? 여기 B가 일보다, 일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마이너스 B는 범위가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겠죠. 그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요 마이너스 B를, 마이너스 B를 어떻게 하면 될까? B, B 다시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하면, 자, 마이너스 일부터 들어가나요? 여기 영 들어가면 맞죠? 그 다음에 여기 일 들어가면 일 들어가면 뭐 영이 될 거고, 그죠? 맞죠? 그러니까 이런 표현으로 바꾸고요. 그 다음에 C 역시 얘도 바꿉니다. 삼부터 시작하니까 C를 C 다시 플러스 삼 이렇게 바꾸시고요. 이게 또 마이너스 D죠? 그러면 D의 범위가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D의 범위는 일보다 크거나 같겠네. 자, 그러니까 마이너스 D는 D 다시 플러스 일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표현을 할 A 다시랑 B 다시랑 C 다시, D 다시들은 전부 다 뭐다? 음이 아닌 정수가 되는 거야. 자, 그럼 이제 이걸로 다 바꿔 쓰기 합시다. A 자리에는 A 다시 플러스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자리에는 마이너스 B 자리에는 플러스 B 다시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C 자리에는 C 다시 플러스 삼, 그 다음에 마이너스 D 자리에 플러스 D 다시 플러스 일. 자, 얘가 칠입니다. 이 소리죠. 그죠? 그럼 A 다시 B 다시 C 다시 D 다시 계산 다 해볼까요? 얼마입니까? 일, 일 사라져서 오니까 이밖에 안 되네. 그죠? 이밖에. 자, 그러니까 이거는 서로 다른 게 네 개가 있고 중복을 두 번까지 허락하네. 그러니까 오, 씨, 이가 되네요. 그죠? 정답은 십.